예, 오늘은 몸이 늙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먼저 늙는다. 몸이 늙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먼저 늙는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메시아 예언 가운데 오늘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그 창으로 찔리신 예수님을 예언하는 내용입니다. 핵심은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 내용입니다. 그 십 절에 보니까 중간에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 십자가상에서 나온 예언이죠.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칠 절 보니까 또 다른 성경에 그들이 그 찌른 자를 보리라 하였느니라. 또 다른 성경, 이게 어디예요? 스가랴서 십이 장 십이 절 말씀, 십 절 말씀, 이 말씀을 근거로 한 것입니다. 그 매 장마다 구 장 이후에는 매 장마다 메시아 예언이 쭉 나와 있습니다. 한번 점검을 해보면 구 장에서 나온 게 뭡니까? 종려주일. 예수님께서 겸손하게 나귀를 타고 오신다. 이게 예언되어 있고, 십 장에서는 예수님은 모퉁이 돌이다, cornerstone이다, 머릿돌 되셨다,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 돌 되셨다, 이걸 예언하셨고, 십일 장에 넘어가면은 가룟 유다가 은 삼십에 예수님 파는 거, 그죠? 토기장이 밭에 이제 뭐 던져버렸다, 뭐 이런 얘기들이 여기 나오는 얘기고, 십이 장에서는 찌른 자들이 볼 것이다. 또 내일 살필 십삼 장에 넘어가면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진다. 제자들 다 도망쳐 버렸잖아요. 이 말씀이 응하려 하심이라, 뭐 이런 말씀이 여기 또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스가랴서가 우리가 구약 성경에서 잘 살피지 않는다 그러는데 사실은 복음적인 내용이 어마어마한 거죠. 사실 매 장마다 메시아 예언의 근거가 제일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소홀히 했던 부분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 복음서라 거의 마찬가지로 순서도 같은 순서로 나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스가랴를 통해서 예수님의 우리 메시아 되심을 다시 인정하고 또 믿음이 굳건하게 되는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가 내용이 많으니까 정리를 하면 두 가지예요. 첫째, 메시아가 오셔서 하시는 일이 뭐냐 하면 우리의 마음을 바꾸어 주신다. 첫 번째는. 그리고 두 번째는 눈물을 주겠다 이거예요. 마음을 바꿔주겠다, 눈물을 주겠다. 두 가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마음을 바꾸어준다는 것입니다. 십 절을 중심으로 보겠습니다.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러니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이라는 마음을 바꾸어준다라는 것입니다. 요즘 해석을 해야 되는데, 은총 그러면 이게 은혜거든요. 은혜. 은혜를 준다 그럴 때 뭐 그냥 단순한 은혜를 부어준다 그런 얘기보다는 은혜가 필요하다는 의식을 준다는 거예요. 우리 마인드가 은혜가 필요하다. 원문을 보면 은혜가 필요한 의식. 그래서 이걸 좀 구체적으로 하면 은혜 의식을 준다는 것입니다. 은혜 의식의 대표적인 게 뭐예요? 앞에 살폈죠? 기도 중에 최고의 기도가 뭐라 그랬습니까? 아버지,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그 의식이 은혜 의식이에요. 불쌍히 여겨달라는 건 뭡니까? 내 안에 선한 게 없다는 거죠. 내 공로, 내 힘과 내 노력으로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바깥에 있는 힘을 구하는 거예요. 바깥에서 구원의 밧줄을 구하는 거예요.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 은혜 의식이에요. 은혜 의식이 뭐냐? 은혜가 필요하다는 의식. 그거를 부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제대로 믿고 의지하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의식이 뭐냐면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 기도가 나오고, 진짜 우리 자세가 불쌍히 여겨달라는 은혜의식으로 충만해 있다는 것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간구하는 심령 그랬는데 그 원문의 뜻은 뭐냐면 용서를 간구하는 심령이에요. 그래서 뭐 현대인 번역 같은 데 보면은 용서를 구하는 마음 이렇게 번역돼 있을 거예요. 이 간구가 용서를 구하는 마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면 죄의식인데, 죄의식 그러면 나쁘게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이걸 좀 구체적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만든 말이지만 죄인의식, 내가 죄인입니다 라고 하는 의식, 그러니까 죄의식이에요. 죄의식, 죄를 깨닫는 의식. 그래서 두 가지 마음을 주신다는 거예요. 은혜가 꼭 필요하다라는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는 마음과 내가 죄인입니다는 의식. 이 은혜 의식과 죄인 의식을 그대로 가졌던 사람이 누구예요? 세리가 그랬죠. 바리새인들은 뭐 나는 일주일에 이틀씩 금식하고 십일조 드리고 막 이랬을 때 가슴을 치면서 아버지 나를 불쌍히 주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거기에 다 숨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은혜가 필요하다는 마음, 또 죄인이라는 의식, 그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이 사람들은 항상 신선해요. 그죠? 부족함이 있으니까 항상 새롭게 변화시켜달라고 하는 이 신선함이 있죠. 근데 은혜의식이 사라지고 죄인의식이 사라지면 신선함이 다 사라져버린다는 것입니다. 요즘 아이들, 아이들이 좋은 게 뭐예요? 어린아이 같지 않냐면 천국에 갈 수 없다 그러잖아요. 아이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애들은 막 울다가도요, 일 초도 안 돼서 또 웃어요. 무슨 얘기예요? 마음이 새로워지는 애들이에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왜 매력이 없어지는지 아십니까? 마음이 새로워지지 않습니다. 마음이 굳어져 있어요. 아무리 재밌는 얘기도 웃지도 않아요. 유머를 영접 안 해요. 그, 그 왜 그러냐면 마음이 굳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가만히 있다가 웃지를 못해요. 그게 굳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몸이 늙는 것이 아니라 먼저 마음이 늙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여자분들 맨날 스킨케어 하잖아요. 피부 늙는 거에 신경 쓰지 말고요. 마음 늙는 거를 생각하세요. 피부 아무리 좋으면 뭐예요? 마음이 늙었는데. 아무 매력도 없어요. 근데 피부는, 피부는 좀 이상하더라 할지라도 마음이 신선한 사람 같으면 어 저거 웬일이야 하고 한번 더, 더 쳐다보게 되죠. 마음이 신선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늙어가는지를 한번 보십시오. 대개 이제 어렸을 때 어린아이가 있다가 어린아이를 벗어날 때가 십 대잖아요. 그때부터 마음이 늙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십 대 후반쯤 되면 어떤지 아십니까? 다 안다 그래요. 다 알아요. 은혜의식이 없어요. 자기 다 안대요. 그래서 한동안에 뭐 서태지가 부른 노래 있잖아요. 난 알아요. 그게 이게 십 대 의식이에요. 알긴 뭘 알아 지가. 난 알아요. 그런다고 내가 안다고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이십 대가 되면 뭐라 그래요? 다 들어본 얘기예요. 삼십 대가 되면 뭐라 그러지 알아요? 이렇게 말하면 이제 다 늙은 거예요. 인생이 다 그런 거지 뭐. 그죠? 이러면 끝난 거예요. 끝난 거. 그러니까 하나도 신선한 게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유치원 애들도 보면요, 우리 그 유치원 한번 가보십시오. 가보면은 졸업반 애들 있잖아요. 일곱 살짜리. 이번에 성탄절 뭐 공연도 하고 있잖아요. 걔네들은 구석에서 빈정대고 있어요. 이 나이에 내가 하리 막 이러면서 어린 것들이 해 막 이러고. 일곱 살짜리가요.
초등학교 육 학년들 한번 보세요. 항상 육 학년들 보라고요. 건들건들해요. 그죠? 뒤에서 누, 누워, 누워있고 이 나이에 내가 하냐요. 중삼, 고삼 한번 보세요. 어른들이 볼 때는 아직도 어린애들인데 그때쯤 되면 다 안다라는 거예요. 그죠? 나는 모든 게 다 식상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은혜의식과 죄인의식이 있으면 항상 새로워진다는 것입니다. 신선하게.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얘기해요? 우리에게 성령이 임하게 되면 새 노래를 부르게 된다. 대만 선교 이제 많이 갔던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이제 좀 지나면은 신선함이 없어져요. 설레임도 없어지고 매너리즘에 빠져버린다고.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마음 주시면요, 한 번도 안 가지고, 안, 안 빠지고 갔던 사람이 설레임이 있어요. 이번엔 무슨 은혜를 주실까? 하나님 어떻게 인도하실지 마음이 설레어요. 그 마음을 주신다. 그 마음을. 지도자를 제대로 만나면요, 지도자의 능력이 뭔지 알아요? 뭐 베테랑 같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정말 성령이 함께하는 지도자가 들어가잖아요. 뭐 팀장이 들어가거나 뭐 이런 사역자가 들어가면요, 묘해요. 거기는 모든 사람이 다 설레어요. 어, 이번에 뭐가 이루어질 것 같아요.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몰라요. 설레임이 있다고요. 설레임이. 그게 성령이 주시는 마음이에요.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 은혜 의식과 죄인 의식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죄인 의식은 또 나오죠. 그 요한복음 십육 장 팔 절에 보니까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시면 우리를 책망하시는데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해서 우리를 책망하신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죄의식이 살아난다는 거예요. 내가 죄인이라는 의식이 막 살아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똑같은 얘기죠. 근데 우리 논리상 한번 보세요. 우리는 내가 죄인의식을 가지고 있으면 그 다음에 은총의식이 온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죄인입니다 라고 회개하면 주님이 은혜를 부어주신다. 우리는 머릿속에 도식으로 계속해서 율법적인 게 너무 깔려있는 거예요. 회개해야 은혜 주신다고 생각해요. 아니라고요. 우리 아버지가 은혜 주시는 분이에요. 은혜 무조건 줘요. 은혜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회개하고 나갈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오 장의 탕자를 한번 보십시오. 탕자가 돌아와서 아버지가 용서한 겁니까? 아니에요. 돌아오기 이전에 우리 아버지는 어떤 분이에요? 양식이 풍성한 품꾼들도 많이 있대요. 적어도 내가 돌아가면은 그 품꾼 중에 하나 정도는 나를 취급해 줄 정도로 은혜가 있는 아버지라는 확신이 있죠. 그러니까 돌아간 거예요. 우리 아버지는 가면 때려 죽여. 그러면 안 가요. 절대로 용서 안 하는 사람이야. 피도 눈물도 없어. 그러면 안 간다고. 은혜 의식이 먼저예요. 은혜. 교회가 그렇습니다. 은혜가 넘쳐야 돼요. 은혜가 넘치면 그때부터 회개가 터져 나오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회개하면 죽여버린다 그러면 누가 회개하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사회 분위기가 뭐 고백을 하고 회개를 했더니 아 그러냐? 넌 죽어야 돼. 그럼 누가 회개를 하겠냐고. 다 외식 속에 빠져 있는 거죠. 그래서 엄격한 사회가 제대로 될 것 같이 보이죠? 아니에요. 다 속이는 거예요. 근데 은혜의 강물이 흐르게 되면요, 죄인들이 회개하며 나온다고요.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게 교회고 그게 예수님의 품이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
잘 보면요, 이제 시대의 문제인데 이 시대의 특징이 뭐냐? 조금 전에도 제가 그 특새 준비팀 밖에 있는 거 봤어요. 이게 카운터를 해놓으면은 요즘에 시대가 악해져 가지고요, 이 카운터에 누가 앉아 있으면 제가 그랬어요. 힘들지? 그랬더니 뭐 힘들다 그러더라고요. 이유가 뭐냐? 권리의식이 투철해가지고 카운터에 앉아 있으면 만만하게 보는 거야. 그래서 막 온갖 컴플레인을 다 하는 거예요. 뭐 왜 일을 하느냐, 아니 왜 인사 안 하느니, 뭐 왜 내 이름 안 썼냐느니, 뭐 그냥 뭐 월급 받고 하는 사람들 아닌데 막 삿대질하고 싸우고 명, 멱살 잡고. 제가 이전 교회 있을 때 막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막 싸우고, 그죠? 왜 안 해주냐 그러고, 또 한 번 받아 한, 한 번이 부족한데 그거 왜 안 봐주냐고 그러면서 싸우는 사람, 상품, 상품 달라고. 뭐 별 사람 다 있어요. 그 제가 보니까 느끼는 게 뭐냐면 권리의식이에요. 권리. 의무의식은 하나도 없고 권리. 그렇게 피폐해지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은혜의식이 없어요. 내가 부족하다, 죄인이다 그런 의식이 하나도 없어요. 그냥 그 은혜도 계속 받으면 그걸 권리인 줄 안다니까요. 그래서 권리의식만 있어요. 그냥 싸움만 하려고 그래요. 어, 제가 옛날에 미국 처음 갔을 때, 뭐 초창기 때는 제가 제일 많이 들었던 게 뭐냐면 맨날 뭐 thank you, 감사합니다, 뭐 appreciation 뭐 하면서 뭐 하도 감사의 표현들이 뭐 수십 가지를 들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참 감사를 아는 사람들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최근에 한 십 년 정도인가요? 그때 이제 가보면 하도 영어도 잘 못하지만 제 귀에 제일 많이 들린 얘기가 뭐냐면 컴플레인. 그, 그런 말 안 썼어요, 미국 사람들. 근데 가는 곳마다 컴플레인. 또 물건 사면 맨날 리턴. 또 하나가 뭔지 알아요? 뭐 맨날 bother. 뭐, 뭐가 bother인지 그냥 들이받고 싶어요. 그냥 bother. 이게 뭐 bother가 된다느니 뭐 bother me 뭐 bother bother bother. 잘 쓰지도 않는 단어였는데 complain bother 제일 많아졌어요. 그래서 미국이 저꼴된 거예요. 감사가 사라지면 저꼴돼요. 감사가. 근데 우리가 지금 거의 똑같이 되고 있어요. 지금. 감사가 하나도 없어요. 다 불평불만. 그죠? 뭐 잘못된 거 찾아내고. 그 bother 된다는 게 뭐예요? 성가시게 만들고 힘들게 만드는 게 나를 중심이 아니에요. 나. 내가 bother 된다는 거 아니에요? 자기 중심적이니까 이렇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게 결혼에도 나와요. 어, 이제 결혼식 이렇게 주례를 하지 않습니까? 주례를 하다 보면은 옛날에는 희생정신이 있었습니다. 남자나 여자나. 그래서 뭐 서로를 배려해 주려는 것들이 그래도 있었어요. 결혼하기, 결혼할 때까지는. 근데 요즘에는 결혼식 할 때 이렇게 들어올 때요, 그 신랑 신부가 싸우고 올 때가 많습니다. 화해가 다 이루어지지 않고 결혼식이 온 거예요. 그래서 고개 팍 숙이고 와요. 벌써 얼굴 보면 알아요. 지금 싸웠구나. 아직도 화해가 안 됐구나. 그 이유가 뭐냐면 다 개성이 있거든요. 특별히 그 예술하는 사람, 어, 남자도 예술 감각이 있고 여자도 예술 감각이 있으면 고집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결혼식 해야 된다, 이렇게 결혼식 해야 된다, 이렇게 신혼을 시작해야 된다, 이렇게 신혼을 해야 된다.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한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하나 양보를 해줘야 되는데 양보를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팽팽한 긴장 속에 와요. 그런 게 느끼거든요. 느끼는데 그러니까 이게 부딪히는 거죠. 자아끼리.
절대로 은혜 의식이 없어요. 은혜가 필요하다. 그건 내가 부족하다는 거죠. 내가 죄인이라는 죄인 의식이 없어요. 팽팽해요. 근데 언제 깨지느냐? 특별히 그 축가 부를 때 한 번은 찬양을 하는데 너무 은혜스럽게 하는 거예요. You raise me up. You raise me up. 노래 부를 때 처음부터 끝까지 눈 감고 부르는 자매예요. 맹인인지 알았어요. 눈 감고. 근데 나중에 보니까 제대로 걸어가더라고요. 근데 너무너무 은혜스럽게 하는 거예요. 일단 자기가 노래 부르다가 자기가 울어요. 근데 신랑과 신부가 은혜를 받고 울어요. 그리고 하객까지 우는, 참 그 보기 드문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 결혼식인지 부흥 집회인지 모를 정도로. 그래서 여러분들 찬양하시는 분들은요, 하나님의 성령의 영감을 가지고 이렇게 찬양하면 많은 사람의 마음을 녹일 수 있다는 거예요. 신랑과 신부가 서로의 눈물을 닦아줘요. 끝난 거예요. 팽팽하게 자기 자신의 자아가 부딪히던 사람들이 그 주례 설교 말씀에 깨진 게 아니라 찬양 하나에 녹아버린 거예요. 그게 은혜의식의 회복이에요. 죄인의식의 회복. 하나님께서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주시는데 복 중에 복이 뭐냐? 여러분 지금 내 인생 가운데 은혜가 필요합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나는 죄인입니다. 이게 복이에요. 그 사람은요, 모든 것들, 하나님의 온갖 좋은 것들을 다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없으면요, 바리새인 되는 거예요. 반질반질해지고 메마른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메시아 되신 예수님이 오셔서 주시는 일이 뭐냐? 우리에게 새로운 마음 주시는데 은혜가 필요하다는 은혜의식, 내가 죄인이라는 죄인의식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축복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 된다는 거. 그런 축복과 은혜가 우리 교회와 성도에게 임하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 눈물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십 절 하반절부터 쭉 나오는데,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항상 눈물이 있을 때 역사가 나타나요. 출애굽을 할 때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눈물을 흘렸더니 주님께서 그 눈물을 보시고 출애굽을 해주셨잖아요. 그 눈물을 보시고 히스기야가 다 죽게 됐는데 그 통곡과 눈물을 보시고 생명도 연장해 주시고 포위됐던 것도 풀어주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도 눈물이 사라졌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능력이 사라졌다는 거하고 똑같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와 성도들에게 눈물을 주신다. 어떤 부분에 눈물을 주신다. 그 역사가 벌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지난번에도 보니까 뭐 인도 선교 갈 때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눈물이, 눈물이 터져나 여러 여기저기서. 그 역사가 벌어지잖아요. 이번 대만 선교를 가지 않습니까? 대만 선교 갈 때도 이게 눈물이 나오는 팀들, 하나님이 벌써 사전에 은혜를 주실지 아닐지는 보면 알아요. 사전에 모일 때 매달 깔깔대고 웃기는 하나, 먹고 그냥 퍼지긴 하나, 아니면 눈물이 있느냐.
이상해. 그 영혼들에 대한 눈물이 있어요. 떠나올 때 떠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눈물로. 그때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 눈물을 주십시오. 제가 여러 차례 얘기를 했겠지만 옛날에 이십 세기 중반에 그 시카고가 험난할 때, 그 뭐 깡패들이 있을 때, 그때 그 유명한 목사님 가운데 그 커널이라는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창피한 거예요. 이 불량배들 전도하는 데는 탁월한 능력이 있었는데 설교를 하면 맨날 우는 거예요. 그 한 번 설교하면 한 오백 명씩 변하더고 막 그랬대요. 어둠의 시절에. 근데 이 목사님이 너무 눈물을 흘리니까 창피하니까 하나님 앞에 눈물 좀 안 흘리면서 설교하게 해달라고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응답해 주셔서 눈물이 사라졌대요. 근데 능력도 사라졌대요. 아무도 변화가 안 되더래요. 그래서 다시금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눈물을 달라고 그랬더니 하나님께 눈물도 회복시켜 주시고 사역의 능력도 회복시켜 주시더라. 눈물이 능력이에요. 눈물이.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눈물 주셔야 됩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도 보니까 오순절에 성령이 임했어요. 그랬더니 베드로가 쭉 설교하고 나니까 백성들이 뭐라 그래요? 가슴을 치면서 이제 우리가 어찌할꼬. 눈물이죠. 그때부터 거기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한 거예요. 눈물. 사도행전 십육 장에도 보면 빌립보 간수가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겠습니까? 라는 거 눈물 아니 눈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삼십일 절. 눈물의 눈물. 그래서 하나님께서 부흥 주시고 은혜 주시고 생명 주실 때의 전조가 뭐냐 하면 눈물부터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 다시금 이 눈물의 회복에 있는 하나님 은혜 역사 있기를 바랍니다. 눈물이 살아나면 모든 것이 다 살아나게 된다는 거예요. 임병곤이라는 분이 시인인데 눈물 예찬이라는 시를 썼어요. 내가 볼 때 이분 목사님이자 시인인 것 같기도 해요. 내용이 너무 복음적이야. 읽어드릴게요. 눈물은 보약입니다. 눈물은 그냥 물이지만 흘리고 나면 몸에 면역력이 생기는 종합 비타민입니다. 눈물은 보약이래요. 두 번째, 눈물은 해독제입니다. 샘물로 못 녹이는 꽁꽁 얼어붙은 원수의 마음도 봄문, 봄눈 녹듯이 녹입니다. 이게 눈물이라는 거예요. 눈물은 하늘의 씨앗입니다. 마음껏 울고 나면 웃음꽃이 피어나고 눈물을 뿌리면 기쁨을 추수합니다. 네 번째, 눈물은 약속입니다. 비개 후에 희망의 무지개가 피어나듯 눈물로 언약의 무지개가 떠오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눈물은 은혜입니다. 눈물의 기도가 수증기되어 올라가면 은혜의 단비가 되어 촉촉히 내립니다. 눈물은 역순이에요. 눈물은 하늘로 올라가요. 그래서 은혜의 단비로 내려온대요. 아, 눈물 흘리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시편 팔십사 편 육 절에도 똑같은 얘기가 나와요. 그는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눈물 흘린 곳에 오아시스가 터져 나온대요. 생명의 역사가 터져 나온대요. 여러분, 가정에 문제가 있습니까? 가정을 향한 눈물이 터져나오길 바랍니다. 그럼 일어나요.
여러분, 우리 교회, 우리 영혼들을 위해서 한번 눈물이 터져나온다 그러면 그 팀 부흥해요. 결국 눈물이 사라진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영혼을 향한 눈물 주시고, 대만을 향한 눈물 주시고, 자기 직업에 있는 학교를 향해서, 직장을 향해서 눈물이 터져나오게 해주십시오. 특별히 우리 조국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게 해주시고, 북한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게 해주시고, 우리 선교지를 향해서 눈물을 흘리게 해주십시오. 그게 능력이라는 거예요. 눈물과 함께 나아가는 복음은 강력합니다. 그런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는 믿음의 신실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마음 주시고 눈물 달라고 메시아가 오셔서 주시는 축복입니다. 그 축복을 누리는 믿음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모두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빛이 없어도 찬양하겠습니다. 다 같이 공동체 기도 드리겠습니다. 공동체 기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마음을 바꾸어 주는 것이 복입니다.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주옵소서. 불쌍히 여겨달라는 은혜의식 속에서 살게 하소서. 은혜의식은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고 항상 겸손과 새로움에서 살게 합니다. 죄의식은 돌아오게 만듭니다. 은혜 주시는 아버지를 믿고 돌아오게 하소서. 몸이 늙은 것이 아니라 마음이 먼저 늙습니다. 항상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눈물은 생명을 살리는 힘이 있습니다. 눈물이 있는 곳에 소생과 부흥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눈물을 주사 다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빛이 없어도.